스윙의 큰 핵심은요, 체중 이동이에요. 체중을 오른쪽으로 회전할 때 오른발을 싣고 왼쪽으로 회전을 할 때 왼발을 싣는 동작인데요. 스케이팅 모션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스케이팅을 탈 때 오른쪽, 왼쪽, 오른쪽, 왼쪽으로 체중을 싣는데요. 이 체중을 싣는 이유는 효율적인 스윙으로 강한 힘을 전달하기 위함이에요. 클럽을 이용해서 체중 이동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클럽을 잡고 체중 이동하는 방법은 스텝을 밟고 하는 것인데요. 두 발을 붙이고 어드레스를 잡은 상태에서 백스윙할 때 오른발, 칠 때 왼발 디디면서 스윙을 해보시면 체중 이동을 잘 느낄 수 있습니다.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공 뒤에 두 발을 붙인 상태에서 어드레스를 잡고 오른발, 왼발 이렇게 실어주신다면 체중 이동을 더 잘 느낄 수 있고요. 또 다른 방법이 하나 있어요. 워킹으로 체중 이동을 한번 해보는 것인데요. 백스윙 이후에 공을 치고 나서 한 발 걸어나가는 동작이에요. 이 동작을 제가 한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. 백스윙 할 때 그냥 백스윙을 하고 우리가 스윙을 해서 칠 때 한 발 이렇게 걸어나가서 체중을 한번 실어보시면 왼쪽, 오른쪽 이동하는 체중 이동을 잘 느낄 수 있습니다. 상체를 많이 움직이시는 분들은 팔을 붙인 상태에서 하체를 먼저 천천히 이동한 다음 상체가 따라가는 동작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. 이 동작을 빨리 하면 또 소용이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천천히 하체를 먼저 보내고 상체가 가는 이 순서를 천천히 해보면서 느껴보는 거죠. 움직임을. 회전 동작을 잘하기 위해서는 방법이 있습니다. 그 방법은 우리가 좌우와 앞뒤 그리고 위아래의 중심축을 잡아주셔야 되는데요. 그 중심축을 잡은 상태에서 회전을 하는 겁니다. 근데 이 회전을 잘하기 위해서는 순서를 지켜주셔야 되는데요. 그 순서가 뭐냐면 우리가 우측으로 회전된 상태에서 회전을 할 때 하체가 먼저 가고 상체가 먼저 가는 순서인데요. 이 순서를 지키지 않으면 약간 스윙이 이상한 모양이 나오거든요. 제가 한번 해볼게요. 오른쪽으로 스윙을 해놓고 상체가 먼저 가고 하체가 가는 스윙은 본 적이 아마 없으실 거예요. 부자연스럽기도 하고요.
클럽을 잡고 회전 운동을 더욱 이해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클럽을 땅에 지팡이처럼 집은 상태에서 하체의 움직임만 한번 해보는 건데요. 하체가 오른쪽으로 골반이 회전이 돼서 오른쪽에 조금 체중이 더 실리는 모습을 느낄 수 있고요. 그다음에 이 상태에서 왼쪽으로 그대로 회전을 하면서 왼발에 더 체중이 실리는 모션을 좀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체중이동을 할 때 그럼 얼만큼 해야 되는 거예요?
백스윙 이후에 골반이 왼발등 위에까지 돌아주시면 가장 좋은 회전이 만들어집니다.